ドアが閉まります。
저는 윤희주 믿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고요.
혹시 그 안내 비용 주시나요?
안내 비용이요? 어, 그게 뭐죠?
통역비 주시나요?
안내 통역? 통역이라는 게 뭐죠?
아는 게 없으시네요.
제가 일 엔 정도는 <laughs> 일 엔 정도는 통 크게 쏠 수 있어요.
이, 이래? 이렌. 와, 돈 크다.
그 정도 능력은 됩니다.
부자 되겠다.
그 정도 능력은 됩니다, 저.
아, 멋지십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여행 가고 그러죠? 저 마음 배포 큰 사람입니다.
완전 부자다, 부자. 야, 이런 거보단 샌드위치가 나은가?
오. 케이크?
뭐가 좋을까? 세 가지 맛 굿모닝 샌드위치. 어때?
오.
이거랑 이거.
이거.
이거? 그래, 알았어. 이것만 먹을까? 아니면 커피번을 좀
커피반?
너무 욕심부리나?
아니? 좋은데?
그래?
야, 이거 배 안 차.
그래? 근데 봐봐. 커피번 딱 한 개 남았어.
인기 많다는 거지. 아니, 사람들 다 산다는 거지. 근데 이거 올린 적이 있어? 그냥
있어. 너 구독 안 했니?
어? 안 했는데?
<laughs> 이런.
유튜브?
안 되겠네요.
아, 알려주세요.
お手伝いが必要なお客様は優先
아, 이거 안 찍었잖아.
짠. 나 내일은 머리 붙이려고 그거 갖고 왔어.
뭐죠? 스?
똑딱이, 어, 픽스.
길게?
응.
헉, 대박. 그런 거 되나?
어, 하- 해봤어.
진짜? 와, 신기한데?
어, 오기 전.
아무것도 안 찍어. 만두 먹을 겁니다.
만두 먹으러 왔어요. 맛있겠다.
ございます。
特急ラピート Corner is located in car number three.
어, 근데 <laughs> 종이박스 같은 눈이 왜?
Restrooms are located in cars number three and five.
음, 음.
We will 特急 ラ ピートをご利用のお 客様は、乗車券のほかに 特急券が必要でございます。
이거, 이거 뿌려 먹어. 나 그거 안 먹어. 진짜? 그럼 내가 먹어야겠다.
レギュラー シート、大人ごひゃくにじゅうえん。
먹어도 되는 거 맞지? 여기야.
スーパーください。
물티슈는 넉넉하네.
Your attention, please. Travel on the Rapide Limited Express
좀 더 와서 먹어봐.
음?
requires a limited express ticket in addition to the regular 차량 번호, 좌석 번호를 확인한
맛있어요. 와. 이런 건 못 사갖고 가지. 여덟 시도 너무해.
안 먹어. 일본에서 먹는 파리바게뜨 커피바.
커피 맛. 아, 여기 앞머리 좀 따로.
일본에 와본 소감이 어떠신가요?
제가 일본에 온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고기만두 하나 먹었거든요. 아이고, 고기만두 여러분 존맛입니다.
고기만두는 좀 어떠셨나요?
다들 꼭 사드세요.
음, 앞으로 일정 중에 가장 기대되는 게 있다면?
디즈니요.
네?
아, 디즈니가 아니고 유니버셜이요.
<laughs> 유니버셜 어떤 게 제일 어, 기대가 되시나요?
일단 롯데월드와 에버랜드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그런 컨셉과 그 액티비티한 놀이기구들.
그래서 내가 약간 고민한 게 내가 만약 일본 워홀을 오면은 도쿄냐 오사카냐인데 오사카를 오면은 연간 회원을 끊어가지고 유니버셜을 툭 하면 갈 수 있어.
응. 좋은데?
근데 근데 이제 다른 부분은 다 도쿄가 좀 더 땡긴단 말이지.
그럼 도쿄 가셔가지고 지금 유니버셜 때문에 <laughs> 오사카를 선택하신다는 거예요?
하루아 보다가 열차 놓칠 뻔한 사람들, 아니 못 내릴 뻔한 사람들. 우리 어디 가나요?
동네가
네, 우메다 갑니다.
아, 응? 그냥 없어져.
응.
물티슈 하나 꺼내야겠다. 아까 만두 먹고 받은 물티슈 두고 왔나?
응. 아, 근데 겁나 맛있다. 근데 금방 없어지네. 뭔가 그냥 나 진짜 크게 물었는데.
생고기 아니야?
그러니까 내 거 왜 이렇게 빨리. 그 손바닥으로 가려내는 거예요?
이거 봐. 내 프로 유튜버 같잖아.
이렇게 해줘야지.
한 입 먹었지만 한 번 더 드셔보세요.
쫀쫀함?
오. 오늘 하루 어땠나요?
좋았습니다.
늦게 도착했지만 좀
이게 있으면 깔끔하게 때문에.
알차게, 알차게 놀았죠?
お客様にお願い します。
내일은 더 알차게 놀아봅시다.
歩きながらの携帯電話やスマー トフォンの操作はお客様同士が衝突するなど大変危険です。
교토에서 리락쿠마 카페도 가고, 그리고
おやめください。
일단 숙소로 가겠습니다. 보이나?
안 보일 듯?
어때 보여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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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건드지 마.
보인다. 대충 보인다.
어, 대충. 근데 이거 먹고 오뎅 먹으면 오뎅맛 안 느껴질 것 같아. 일단, 어?
간장도 안 줬나?
응.
그냥 먹지 뭐. 짠. 짠. 무.
아, 뜨거워요.
음. 음. 이거 근데
음. 응.
이 정도면 맛있지. 아까 스파이드에서 옷을 샀습니다.
실고냥을 좀 풀게요.
일단 포인트 첫 번째, 털. 두 번째, 귀가, <laughs> 귀가 달렸다. 귀가 달렸고요. 그리고 요 앞에 이렇게 반짝이가 있습니다. 입어볼게요. 이런 건데 이렇게 모자를 쓰면 귀가 있다. 하지만 어, 모자 쓸 일은 없을 것 같다. 이거 모자는 장식이고, 여기 포인트 첫 번째 반짝반짝. 그리고 호피, 호피 자체가 좀 포인트지. 짧은 걸로, 긴 것도 있는데 짧은 걸로. 비싼 거라 이제 많이 입어야 돼. <laughs> 비싼 거라 자주 입어줘야 됩니다.
우리 어디 가나요?
이노다 커피 갑니다.
맞아요. 이노다 커피 가요.
다 왔다.
방금 있었던 일. <laughs> 방금 있었던 일.
유니주의 신발 밑창이 그냥
자, 발이 일단은, 일단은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, 발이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좀, 아, 신발을 갈아 신어야겠다. 안 갈아 신으면 내일 유니버셜에서 조금 힘들겠다 싶어가지고 갈아 신으려고 버스 정류장을 가는데, 아, 이런, 웬걸? 시, 구두, 구두 밑창이 떨어진 거야.
걸어갔는데 뭔가 이상해.
오른쪽이. 그래서 뭐 신었고, 이거는 집에 가서 수리 예정이고,
짠.
여기는 그게 없네. 그 열차 간다고 띵띵 하는 게 없네. 우리 어디 왔다고요? 아라시야마.
아라시야마.
그렇습니다. 와, 기모노 입은 사람 많다. 우리도 입어?
네, I'm okay. 이 정도 되면.
아, 나 우산 있는데. 캐리어에 있는데. 아, 오늘 온단 말 없어서 안 들고 왔단 말이야. 칠십칠 분? 우리 갔다 오면 되겠다. 아, 이거 하기 전에 미리 해놓고 갈걸.
뭐?
옷 입기 전에.
아, 그러게.
아, 따로 팔아? 얼마야?
근데 이게 육천.
육천 원? 좀 비싸긴 해.
개 비싼데? 이 몽블랑 파르페가 좀 땡기는데, 근데 좀 지금 배 꺼졌거든요? 네.
카레?
맞아요. 카레 먹고 싶긴 해요.
약간 얘랑 얘. 얘가 약간 제일 좀 귀엽잖아.
귀엽긴 해. 제일 비싸잖아. 제일 귀여운 거야.
이렇게 두 개.
기다려보세요. 잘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
잘 찍히고 있을 거예요.
뒤에 사람 오면 말해줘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뭔가 이거 수평 맞추면 예쁠 것 같고요.
귀여워. 음. 나 지금 좀 잘 나오고 있지 않아? 뭐야, 이 라이언. 너 뭐야? 피노, 피노 언박싱. 에이. 없었다. 유니버셜 가는 날.
대충 도착이에요.
우와!
주라, 주라기 타러 왔어요.
무서워요.
주라기 어떠실 것 같아요? 토할 것 같아요? 토까진 안 할 것 같아요?
토를 하지 않기 위해 아무것도 먹지 않고 첫 바다로 왔습니다.
이거 먹고, 에? <laughs> 이거 타고,
먹고요? 이거 어떻게 드실 거예요, 이거?
이거 타고, 다리 먹고, 그리고 또 타고, 할리우드로 가서 할리우드 타고, 그리고 우리 추러스 먹을까?
뭐? 할리우드 타고. 응.
추러스 먹고, 할리우드 가서 할리우드 두 개 다 타고, 그러고 이제 뭐 이것저것 할 겁니다. 타볼게요.
안녕.
키티. 스누피 먹는 사람? 키티 먹는 사람.
저희 해장하는 시간까지 놉니다.
음.
오히려 몸이 빨개져. 아니, 뭐, 얼굴이 빨개.
아니, 생각해보니까 우리 여덟 번 탔어.
왜?
그, 처음에 주라기에서 두 번 탔지? 두 개를 탔고, 그리고 이제 나와서 할리우드 그거 타고, 그리고 이제 코난 타고, 그리고 백드롭도 타고, 그리고 해리포터에서 하나 타고, 그리고 닌텐도에서 또 하나 타고, 한 번 더 타고 해서 여덟 번이더라고.
아, 해리포터를 깜빡하고 있어.
음, 맞아, 맞아. 우리 여덟 개를 탔더라고.
개 많이 탔는데?
그치?
너무 성공적인데?
그치? 가십시다. 맛있게 먹었습니다.
맛있게 먹었습니다. 삼십 분 만에.
마지막 일정. 케이크. 하브스 먹으러 갑니다. 자, 이게 약간 초코였구나. 과일 고르길 잘했다, 그치?
응.
오늘 제 화장 어때요?
화장요? 좋아요. 살짝 약하게 하셨지만.
맞아요.
は普通号車は後ろ、偶数号車は前です。